본인은 <clears throat> 일찍이 글을 배우지 못해 무식했고 따라서 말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한마디 <clears throat> 글자를 적어가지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친애하는 <clears throat> 의장단과 각 정당 단체 대표 여러분, <clears throat> 조국 분열의 위기를 만구하기 위하여 <clears throat> 남북의 열렬한 애국자 일당에 회집하여 민주자주의 독립을 전취할 대계를 창토하게 된 것은 실로 우리 독립운동사의 위대한 발전이며 이와 같은 <clears throat> 성대한 회합에 본인이 참석하게 된 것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범 김구 선생을 암살한 뒤에 숨어 지내던 안두희 씨가 오늘 오전 자신의 집에서 끝내 피살됐습니다. 백범 암살 47년의 세월이 흐른 오늘에서였습니다. 먼저 안두희 씨 피살 소식을 정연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가 지나간 5, 6, 4 동안에
시민은 감격했다. 대통령 각하는 우리 민족이 완전히 단결해 백두산 산상봉에 태극기를 꽂고 압록강 풀물에 칼을 씻어 소련이 조장하는 괴뢰 집단을
연속 단한성에서 미국에서 공사상 원조가 온다는 것을 이것이
Consuming everything in their path, these deadly weapons.
6월 28일 서울은 해방됐습니다.
조선인민군 최고사령부의 보도. 서울시를 포위하고 있던 인민군 부대들은 오늘 28일 새벽에 서울
가자 농민, 부녀자, 공무원은 물론이고 심지어 어린 학생.
사관학교 학생들에게 기쁨에 넘치는 선물을 주었는데 그것은 이 사관학교의 학칙 위반자 250명에게 특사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Country people of Vietnam. Innocent victims of a dispute too complex for many.
이다 보면 미국에서 배운 습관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월남 파병의 조건이라는 것은 미국의 63층에 대한생명 63빌딩이 준공됐고 한글 진필로 된 청와대에 마련된 고 박정희 대통령 빈소에는 큰영애가 아버님 영전에 분향을 하고 명복을 빌었으며 영부인을 여의신 지 5년 남짓 만에 당신마저 떠나시니 세 유자녀의 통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이를 지켜보는 국민들의 비통함도 더없이 크기만 합니다.
서울 남산에 있는 해발 479.7m의 서울타워가 붕괴됐습니다.
조국의 근대화와 민족의
That's that probably on prison. Get your piece today. They probably all in the Hamptons, bragging about what they made. Fuck you and your Hampton house. I fuck your Hampton spouse. Came on a Hampton blouse and in a Hampton mouth. Y'all about to turn shit up. I'm about to tear shit down. I'm about to air shit out.
광주 사태는 발생 10일 만에 진압됐.
Now what the fuck they gon' say now?
한 트럭에는 점점 사람들이 많아졌고 사람들은 노래를 불렀다.
들고 일어난 하나의 그 폭동이야.
기억자.
X 언어로
Rather middle high standard, should not have very high standard because then we kill all the real interesting communication. But it should be.